자, 이제 그 토종벌들 아, 놀기 시작을 합니다. 이제 나와 있고요. 아, 그런데 이제 말벌이 얼마나 많이 잡히는 게 장수예요, 얘들은 그냥 일반 등검 이런 것이 아니고 장수 말벌이 아주 그냥 뭐 엄청 많이 죽었어요. 거기에 뭐 파리까지 그냥 산속에 있는 파리까지 다 잡혔어요. 아이고, 대박 대박. 야, 이제 오늘로서 이제 장수가 안 오는 거로 다 이제 확인되고요. 내일 한번 더 보고요. 내일도 이제 안 오게 되면 모든 것은 이제 이거 밥상을 철거할 겁니다. 그럼 저 위에 것도 한번 볼까요? 저 위에, 저 위로도 한번 올라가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아, 자, 여기도 이제 우리 토봉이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주고요. 여기도 굉장합니다, 지금. 아이고, 이 장수말벌. 이 등검 하나 늦게 와가지고 붙어가지고, 아이고, 아이고, 살려줘, 살려줘. 이제 살려줘, 말 살려줘, 인마. 이 장수말벌만 안 오면 얘들은 끄떡없습니다. 자, 수고했습니다. 아이.